감기가 심해서 병원에 왔는데요. 검사를 했는데 A형 독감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독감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. 금요일부터 남편이 독감에 걸려가지고 막 가래도 엄청 많이 나오고 콧물도 나오고 기침도 심하게 하고 남편이 상태가 나아질 기미가 전혀 없는데 저도 이제 남편한테 올라가지고 어제부터 막 머리 깨질 듯이 아프고 기침하고 온몸이 뼈가 막 노곤노곤하고 기운이 없고 매가리가 없고 그래가지고 오늘 병원에 왔는데 A형 독감이라고 하네요. 요즘에 독감이 유행이라고 합니다. 참고 있는 게 지혜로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빨리빨리 병원에 와가지고 더 심하게 아프기 전에 빨리 치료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